안녕하세요, 슈그맘입니다. 단정한 집을 위해서 꼭 필요한 청소용품들이 있잖아요. 오늘은 제가 오랜 기간 사용하면서 참 이 제품 좋았다. 그리고 주방, 욕실에 우리 집 어느 구석구석에 다 필요한 청소 필수템 준비했습니다. 스폰텍스 스펀지. 제가 주방에서 그리고 욕실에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게 이 스폰텍스 스펀지인데요. 얘는 최근에 새로운 제품이 이렇게 널쩍한 게 나왔고, 기존에 사용했던 거는 이렇게 네모난 치즈같이 생긴 스펀지예요. 이 제품이 정말 좋은 게 100% 생분해돼서 자연으로 돌아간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런 자연 소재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고, 자기 몸집보다 무려 10배 물을 흡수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주방에 있는 물때라든지 욕실, 특히 습기가 많은 곳에 정말 탁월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넓은 스폰텍스 스펀지는 좀 좋았던 부분이, 욕실에서는 샤워 부스라든지 욕실 그 세면대를 한 번에 닦을 수 있는 게 훨씬 편하잖아요. 사용해 보니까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랜덤으로 두 개가 들어있고, 저는 사보니까 이 원래 오리지널 컬러 두 개랑 이 컬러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써보니까 얘는 확실히 행주처럼 이렇게 바로바로 물기를 짜서 쓸 수 있게끔 얇아서 좀 넓은 면적에 사용할 때 좀 용이했고요. 그리고 기존에 사용해서 썼던 이 치즈같이 생긴 이 네모난 애는 아무래도 스펀지 이 두께 때문에 물을 빨아들이는 그 용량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든 다 사용이 너무너무 용이해서 정말 좋고, 특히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같은 데도 우리가 주방세제 이용해서 청소하잖아요. 그럴 때 얘를 그냥 더블로 쓰시면 좋아요. two-in-one처럼. 이걸로 거품 막 묻혀서 조물조물 닦고 물기 닦아낼 때도 이렇게 쓰면 얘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린 제품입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 욕실에는 이렇게 넓은 면적의 스폰텍스 스펀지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라이드스토 W2H 로봇 청소기. 정말 삶의 질을 극강으로 끌어올려준다는 가전제품들이 있잖아요. 특히 그 3대 이모님 중에 하나인 로봇 청소기인데요. 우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가성비에 좀 집중한 제품이고, 가격이 요즘에 로봇 청소기 거의 막 200만 원, 뭐 100만 원 후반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가격 때문에 부담스럽지만 정말 하나 들이면 너무너무 삶의 질이 달라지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펙으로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용이해요. 우선 요즘에 그 직수 키드라 그래서 그 주방에 연결해서 아예 물까지 갈아주는 그런 청소기들도 나와 있는데, 그거는 집집마다 사양에 따라서 설치가 안 되는 집들도 많고 좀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구매를 했는데 설치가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가성비에도 너무너무 집중돼서 퀄리티도 좋지만 걸레를 뜨겁게 알아서 온수물로 빨아주고 자기가 다 건조도 하고 그런 자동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사실 청소할 때 제일 찝찝하고 싫은 게 걸레 빠는 거랑 먼지 비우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먼지도 자동으로 지가 증집해줘서 막 비워줘요. 걸레도 알아서 빨아주고. 그런 면에서는 정말 장점인 제품이고, 그리고 제가 이 제품 사용하면서 또 놀라웠던 게 사실 가격이 싸면 가성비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요즘에 좋은 스펙들의 제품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근데 이 제품은 가성비, 그러니까 100만 원 미만 제품인데 100만 원 후반대의 능력을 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대부분 로봇 청소기의 기능은 막 쓸어주고 닦아주는 게 제일 기본 스펙이잖아요. 얘가 8000파스칼이라 그래서 그 쓸어주는 그 힘이 있어요. 그 모터 힘이 굉장히 좋고 이 사람 손으로 막 빡빡 닦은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뽀송하게 좀 뽀득거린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정말 잘 닦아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로봇 청소기에 추천드리고 싶은 부분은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고 근데 거기에 맞는 가성비가 나오면서 일단 자동으로 이렇게 걸레랑 먼지가 증집이 되는 그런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이 라이드스토 W2 엣지인데 이 구석구석이 청소하는 맛이 사실 로봇 청소기들이 좀 떨어져요. 아무래도 모서리 부분은 잘 사람이 한 것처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런 모서리 부분, 엣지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부분까지 좀 먼지가 잘 닦이고 걸레질도 잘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로봇 청소기 구매하실 때는 그런 것들을 좀 필수로 검색하셔서 잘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스위퍼 더스터. 제가 이 제품은 코스트코에 가서 구매를 했었던 제품인데요. 일반 먼지 털이기하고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왜 베스트셀러 상품인지 알겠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먼지를 그냥 털어내서 공기 중에 막 날려서 다시 바닥에 깔아앉게 하는 방식이 아니라 얘가 먼지를 흡착해요. 그러니까 공간이 좀 좁아서 먼지가 막 쌓이는 곳들 있잖아요. 뭐 자동차 안이라든가 아니면 그 TV 선반, 우리 자주 쓰는 그 키보드 뭐 이런 데 온갖 먼지들을 얘가 다 흡착해서 정말 좋았던 상품이고, 얘가 또 좋은 게 한 번 쓰고 꼭 버리지 않아도 되고 깨끗한 곳부터 싹 쓸어낸 다음에 그렇게 한두 번 털었을 때는 그냥 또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창틀 같은 데 먼지가 좀 많이 묻었던 곳까지 사용하면 아주 가성비 있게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얘는 이렇게 쓰실 때 탈탈탈 털면서 얘를 동그랗게 먼저 만들어줘야지 나중에 먼지털이 하실 때 좀 용이하고요. 다양하게 리필 제품도 나와 있고 그냥 이렇게 한 박스씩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고리처럼 끼는 게 있어요. 여기에 쭉 낀 다음에 얘를 그냥 이렇게 탁탁탁탁탁 털어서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얘는 진짜 유명하죠. 먼지털이개로. 얘 정말 청소 필수템 중에 하나예요. 스위퍼 더스트 제품 추천드립니다. 프로쉬 욕실 세정제인데요. 욕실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방 수전, 좀 반딱반딱 거려야 되는 이제 스텐 제품들에 사용하는 제품인데 얘가 라즈베리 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한번 뿌려서 세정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이 진짜 좋았던 게 일단 천연 소재로 만들어져서 그 부분이 너무 좋았고, 아무래도 아이가 있다 보니까 이런 성분에 대해서 좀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그 에코라벨이라 그래서 독일에서 제일 최상위 등급만 받을 수 있는 그런 등급을 받은 제품이고, 프로쉬는 너무 유명하잖아요. 식기세척기 세제도 유명하고 세탁세제도 유명하고, 근데 얘가 이런 광택에 정말 효과가 있어서 이 제품 추천드리고, 특히 락스 성분으로 향이 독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냄새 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좀 적격인 제품입니다. 바이칸 청소솔. 제가 바이칸 청소솔을 여러 개 샀는데 일단 얘는 손잡이가 있는 그 헤드? 이렇게 구석구석 할 수 있는 그 용이고, 얘는 욕실용 바닥이어서 이렇게 길어요. 근데 얘가 진짜 좋은 게 어떤 게 좋냐면 일단 얘 모가 되게 힘이 있는데 뻣뻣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웃겨요. 힘이 있어서 뻣뻣한데 실제로 청소를 하면 굉장히 부드러워서 손목에 무리가 안 가고 청소가 정말 용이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저 사용한 지 꽤 됐거든요. 근데 아직도 깨끗한 거예요. 그리고 얘가 모가 청소하다가 많이 휘어도 따뜻한 물에 이렇게 중성세제 풀어서 잘 문질문질 해주면 원래대로 이 청소솔 모가 복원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격이 사실 몇천 원짜리는 아니지만 몇만 원대의 어떤 가성비 있는 진짜로 청소솔계 에르메스라고 불릴 정도로 얘는 정말 정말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이 긴 버전이거든요. 얘는 확실히 어쩔 수 없어요. 욕실 청소는 아무리 기계가 발달을 해도 사람이 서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힘있게 바닥 청소할 수 있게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정말 용이하죠. 저는 색깔 노란색 예뻐서 샀는데 색깔도 여러 가지 나오고 진짜로 좋아요. 이렇게 청소를 빡빡빡 할 수 있다는 이 브랜드가 있고요. 아스토니쉬 곰팡이 제거 클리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곰팡이 제거가 되게 탁월한 제품이에요. 일단 비건 인증받은 제품이라서 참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일단 이 제품 자체가 곰팡이 제거에 되게 탁월한 능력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집도 보면 중간중간에 물때랑 곰팡이가 엄청 많은데 얘를 한번 뿌려볼게요.
아무래도 욕실 부스는 저렇게 구석진 부분이 물때가 많이 있잖아요. 저희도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사 오고 나서 저 곰팡이 때가 아예 안 지워져서 저걸 되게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되게 고민했었어요. 근데 이 제품 사용하고 나서 한두 번 썼는데 굉장히 진했던 곰팡이들이 좀 옅어지는 걸 보면서 아, 이거 되게 강력하다. 그리고 편한 게 저렇게 뿌려두고 5분 정도 방치하면 이제 적당한 그 핑크 곰팡이나 이런 물때는 빠르게 제거가 되고요. 구석진 부분에 오래된 곰팡이들은 한 30분 정도 방치했다가 닦아낸 다음에 흐르는 물에 헹궈주면 금방 제거가 되더라고요. 이 제품 너무 너무 유명해서 진짜 제가 다른 코멘트 안 드려도 될 정도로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고 얘는 안 써보셨다면 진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진한 곰팡이 그리고 핑크 곰팡이 물때 이런 거 정말 탁월한 효능이 있으니까 그런 곰팡이 고민하셨던 분들은 아스토니쉬 곰팡이 제거 클리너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빗자루는 쓰리잘비라는 빗자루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현관, 거실 이런 먼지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특히 욕실에서 빛을 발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제품은 이 시즌 1 버전으로 길이가 조금 짧은, 길이 조절이 안 되는 이 제품이었고, 요거는 2 버전인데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른들, 남자분들, 키 큰 분들한테 좀 용이하게 나온 제품이고, 얘는 짧은 스냅이 요렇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샤워부스 같은데 물 다 쓸고 이렇게 쓱 닦을 때 좋고요. 바닥 물기 쓸을 때는 이렇게 돌려서 아주 길게 만들어서 바닥을 쓱 쓱 쓱 쓱 닦으면 아주 물기가 깔끔하게 제거되는 빗자루입니다. 얘를 써보니까 처음에 무슨 빗자루가 이렇게 비싸 했거든요. 왜냐면 10,000원, 20,000원이 넘어가니까 쉽게 막 이렇게 딱 사지진 않아졌는데 써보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일단 이 빗자루 이 앞부분 텐션이 굉장히 부드러운데 이 뒷부분으로 갈수록 힘이 있어요. 그래서 왜 물기 쓸을 때는 아무래도 힘이 있어야 좀 착착 쓸리잖아요. 거기에 되게 적합하게 나온 빗자루이고, 그리고 이 소재 자체도 그냥 더러운 거 묻어도 깨끗하게 물로만 헹궈내면 싹 닦이는 거라서 이거 진짜 보기만 많이 보시고 조금 고민하셨으면 고민하지 마시고 시즌2로 <laughs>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얘가 좀 짧아가지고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키 크신 분들은 허리를 많이 숙여야 돼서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2 버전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제가 정말 애정하는 세제 라버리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얘를 쓰고서 다른 세탁세제로 못 돌아가서 얘만 주구장창 쓰고 있는데 이 제품이 진짜 좋았던 게 어쩔 수 없이 빨래는 쉰내도 나고 그 빨래 옷감 색깔도 옷이 오래되면 색깔이 흐려지잖아요. 너무 탁월하게 냄새도 잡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특히 수건 같은 거 빨았을 때 정말 하얗게 수건이 진짜 다시 색감이 살아나는 거 보고 따로 사실 과탄산 소다 같은 거 안 넣어도 너무너무 세정력이랑 이런 게 좋아서 진짜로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양을 정말 소량을 써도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요 900ml에 한 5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용량 대비 너무 오래 쓰니까 그 금액이 비싼 금액이 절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 몇 개씩 쟁여두고 사서 쓰고 있는데도 아직 한 통이 남았고, 요번에 이제 카카오톡 선물하기 새로 들어와서 저도 샀었거든요. 요게 좀 새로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이렇게 뚜껑 입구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전에는 그냥 또르르 따라서 쓰곤 했었는데 이렇게 입구가 작다 보니까 펌프형으로 눌러서 쓸 수 있고, 얘는 일단 양을 정말 적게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성분이 EM 효소로 만들어진 그 성분 자체가 거의 천연에 가까워요. 그래서 아이들이 써도 안전하고 세탁세제 잘못 쓰면 피부 알러지도 나고 이렇게 잔여물 때문에 따가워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얘는 그런 게 없어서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면 <laughs> 진짜 이렇게 탈탈 <laughs> 털어서 쓸 정도로 라버리는 뚜껑을 딱 거꾸로 놔서 쓰고 있고요. 근데 얘가 앞에 입구 부분이 이제 많이 넓어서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은 세탁기 부분에 많이 흘렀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완해서 새롭게 나와서 이번에는 입구도 좁고 펌프형으로 나와서 진짜 추천드리고, 저는 윈드라고 바람향이 나는 그 두 가지 버전 중에 하나를 쓰고 있는데 햇볕에 빨래를 정말 깨끗하게 말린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윈드가 제 취향이라서 이 향을 선택을 했고요. 거의 향이 안 날 정도로 바람에 진짜 말린 듯한 그 향이 뭔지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얼룩 제거제. 제가 너무 쓰다 보니까 지금 조금 새 거는 아닌데 이 얼룩 제거제도 너무너무 유명한 상품이어서 진짜 <laughs> 너무너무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기회 되시면 라버리라는 제품은 꼭 한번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추천드릴게요. 이번에 9월 30일 날 쓱닷컴에 오픈한대요. 저도 소식 듣고 이제 온라인에서 가서 또 쟁이려고 구매 대기 중이거든요. 이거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꼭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진짜 화장실 필수템, 화장실 건인데요. 원래 대부분 다른 거는 이렇게 진짜 스프레이 총처럼 앞부분이 눌러야지만 물이 나오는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 레버 조정이 돼요. 이 조정이 되면 장점이 약하게, 중간, 세게 이렇게 다 가능한 거예요. 대부분 가까운 변기 청소할 때 물이 너무 세면 얼굴에 튀잖아요. 그럴 때는 약하게 해서 물줄기를 살살살살 흘려보내고, 멀리 쏠 때는 스트레이트로 직진으로 나갈 수 있게 제일 세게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변기를 청소를 해야 돼. 근데 여기에 막 엄청 세게 튈 수가 없잖아요. 그럼 요렇게 약하게 요 정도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진짜 세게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 레버를 이 중간 저기까지 완전 세게 이렇게. 그렇게 세게 하면 여기 너무 튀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약하게. 그래서 이 상품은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제가 요거는 공구 준비 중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더 좋게 보고 계신 상품 있으면 저한테도 추천해 주시고 요거 한번 잘 준비해서 와볼게요. 이렇게 스프레이건 레버 조정되고, 그리고 얘가 진짜 좋은 게요. 우리 전셋집 살면 사실 아무데나 못 박을 수도 없고 불편하잖아요. 근데 무타공이에요. 그냥 변기 이쪽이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이 내가 걸고 싶은데 걸고 변기 뚜껑 위에 해서 이제 딱 이렇게 걸리게 장착해주고 스프레이건 딱 걸면 그냥 하나가 완성돼요.
오늘 정말 다양한 청소에 필요한 꼭 필수템들 추천드렸는데요. 저희 영상이 살림의 보탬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뵐게요. 안녕.